와, 엄청 폈다 여기. 여기는 색깔이 조금 틀린 것 같은데? 여기는 더 진하고 여긴 연해. 한번 봐봐. 너무 좋다 향기. 나만 느껴지는 거야? 향기 안 나? 아, 진짜 예쁘네. 아, 아, 봐도 봐도 예쁘대. 매일 보는데도, 매주 보는데도. 아, 진짜 색감이 죽여주네. 조금 있으면 필 것 같은데 여기가 쫙 펴줘야 되는데. 바래봉부터 가자. 꽃만큼 아름다운 길이다. 바래봉 길에서 가장 예쁜 길이다, 이 길이. 여기는 꽃이 안 펴서 아쉽다. 너무 깨끗하다 오늘. 진짜 깨끗하다. 와, 진짜 저 능선이 다 보이네. 깨끗하게 다 보이네. 와.
Don't leave me here forever. Don't let me be alone. Just you and me together.
여기서 사진 잘 찍어봐. 여기서 그때 찍은 사진도 되게 예뻤는데. 아, 저희가 저가 뷰란다. 저쪽 가서 찍어야 되겠다. 여기 길도 예쁜데.
Don't leave me here forever. Don't let me be alone. Just you and me together. Don't let me lose hope. Don't leave me here forever. Don't let me be alone.
아, 영상이네요.
Just you and me together. Don't let me lose hope.
와, 이쪽에는 많이 폈는 것 같다. 사진 찍어주세요, 그냥. <laughs> 어, 하늘하고 어울리니까 예쁘네. 우와. <gasps> 엄청 폈다, 여기. 이 정도면 충분한데? 많이 폈어, 여기. 여기가 제일 많이 핀 것 같은데? 아, 많이 폈다, 여기. 아, 여기 초록하고 대비된다, 여기 와봐. 아, 예쁘다.
응, 올라왔네.
이쪽에서 많이 올라오시나 보구나.
보통 거기서 제일 많이 올라오시던데.
근데 그 나무 터널 속으로 계속 오니까 조망도 없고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여기 딱 내려오니까는 여기 오니까는.
이 터널 끝이면 끝이지. 진짜 꽃 터널이네. 와. 와. 와, 이거 엄청 진하다. 이게 산철쭉인갑다. 색깔 엄청 진하지 않아? 어. 와. 어, 벌. 벌이 장난 아니야. 우와. 으흐흐흐흐. 야, 이거 꽃으로 문을 만들고 싶어. <laughs> 꽃으로 문을 만들어서 나를 닫아줘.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랍니다.